아, 궁 맞을 것 같은. <laughs> 따닥 자식아, 너는 이미 죽어있다. 골로 가버리라고 임마. 옷 벗기고, 아니 뭐야, 일단 1스를 맨 처음에 갈기잖아요. 그 다음에 계속 쟤한테 뭐야, 사이보그한테 1스를 계속 맞아야 되거든요. 얘가 이동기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서. 그래도 뭐 나쁘진 않아요, 잘만 맞추면. 근데 뭐 어떤 챔피언이든 잘만 맞추면 또 나쁘지 않죠. 나와라, 나와. 숨어있지 말고 나와. 자, 사이보그가 돈이 올랐어요. 그 말은 즉슨 여기 있다는 소리입니다.
Go first.
나와 임마. 맞았죠? 어 뭐야, 아씨 여기 있었어. 미니언 동시 타격잼.
Have you ever seen an ancient one?
그렇지. 괜찮아. 이거 회복 요즘 좋아져가지고 초반에 체력 빨리 찾아.
Didn't mean to push you.
세실이, 아 제가 그냥 세실 자체를 싫어해요. 닉네임 보시면 알잖아요.
Gruff likes sleeping.
아, 저 어떻게 옷 뺏긴 건데 옷 바로 입어버렸네. 아, 사거리 이용 자식아 어떠냐?
Want to know my age?
아, 개얄밉네 저거. 아,
Doesn't want to be your enemy.
그냥 싫어하는 거예요. 그냥 싫어해요. 일로와, 일로와. 일단 벗고 시작하자. 저 사이보그 지금 전면 쓴 거 같은데? 굴착 더 데이저 툭 자식아 어떠냐 나의 킬각이 날카롭지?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너 체력 없어. 저리 가 임마.
Sorry, I didn't mean to push you.
들어와봐. 라인 클리어 참 좋아요. 그리고 참고로 저는 지금 암살의 대가 들었거든요. 라인전 하려고. 이거 암살의 대가 말고 그 피해 축제 들잖아요. 인장 이거 가운데 거. 그럼 1스 쓰면 피해 모지게 돼요.
Want to know my age?
벽에도 데미지 있어 이 자식아. 아 이거 옷을 못 뺏기니까 개빡세네. 아 궁 맞을 것 같은. <laughs> 따닥 자식아, 너는 이미 죽어있다. 골로 가버리라고 임마.
어때요? 애간장 태우기 어때요? 별것도 아닌 게.
Have you ever seen an ancient one?
야, 7에 맹주의 검 떴다. 이제 진짜 죽을 준비해라. 어우, 오, 라인 클리어 시원합니다. 한번
Rock likes.
미드에 영향을 끼쳐볼까요? 더 이상 우물한 폭구리가 아닌 넓은 바다로 향해 갑니다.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한다며. 그 정도 아니야. 간다! 따다! 혹시 도태 맞고 죽니? 도태 맞고 죽을 거냐고! 죽어 임마. 나 방어력 증가했는데요? 방어력 오지게 증가했는데요? 그렇지. 야, 기다려. 나 벽으로 캐리해줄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한조 와야 돼, 빨리. 그거 해외에서는 해외 경기들 그거 보면 진짜 재밌대요.
Want to know my age?
근데 처음 봤을 때만 재밌지 나중 가면은 결국엔 픽이 다 똑같아가지고 나중 가면은 다 재미없다고 하더라고요. 경기 양상이 똑같아가지고 한 번도 본 적 없는데 다들 그 말 하더라고요.
Sorry, I didn't mean you.
이거 한 방에 옷 벗겨질 것 같은데. 벽 따닥 자식아 툭 맞고 죽어. <laughs> 잠깐만. 야, 안되겠다. 너네는 벌을 내리도록 할 거야. 천벌 맞을 준비해라. 아, 근데 살짝 지금 마르티스 밑에 있었거든요? 좀 불안하긴 하네 이거. 궁이 없어가지고. 이게 궁이 또 도망갈 때 야무지거든요. 아, 도태 맞고 죽어 이 자식아. 나는 죽을 생각 없으니까 왔다 갔다 무빙 쓸 거니까. 시식이 안 걸립니다. 시식이 안 걸립니다. 시식이 안 걸립니다. 너 1대1 뜰래? 나 집 안 갈게요. 넌 죽었다. 덤벼. 덤벼. 덤벼 임마. 니가 이렇게 싸움 잘해? 야, 야, 일로 오라고. 일로 오라고. 일로 오라고. 시간 끄는 거야 지금? 덤벼. 덤벼. 덤벼.
Have you ever seen an ancient one?
내 일스 기다리는 거냐? 안 쓸 거야. 안 쓸 거야 얄밉게. 썼지롱. 시식이 면역이지롱. 따닥 자식. 이걸? 이걸 벽캐리가? 아니 내가 이 점수대에 있을 사람이 아닌데. 나는 진짜 더 올라가야 된다니까요. 나 점수가 너무 겸손해 진짜. 아, 나 여기 있을 레벨이 아니야. 괴물이잖아. 봐봐요 이제. 아니 아까 전에 그 벽으로 마르티스 막은 게 대박이었다니까요 진짜.
Doesn't want to be your enemy.
천벌 주세요. <laughs> 너는 나의 천벌. 너는 나의, 너는 나의, 너는 나의 천벌. 그렇지. 영원한 천벌이야. 또 가볼까? 또 가볼까? 누가 천벌 줄래? 너는 나의 천벌. 뭐야? 벽 먹어 임마. 아, 뭐야?
Let Rook go first.
이 몽둥이 맨 보소. 그록 개세잖아. 여러분들 참고로 이런 거 보고 뭐야, 그록 개멋있다, 그록 해야겠다 이 생각, 이거 하시면 안 돼요. 지나갈게요. 튜? 튜? 도테라 먹어 임마. 그렇지. 아, 내놔. 아, 어우, 야, 잠깐만, 너무 아프다. 아, 해야겠다. 이거는 개뽀록판이니까. 이런 판이 한 10판 하면 한 판 정도 나와요. 근데 그록 원래 만화 없었어요? 나 옛날에 그록 할 때 마법 목걸이 막 갔던 기억 나는데 그록이 만화가 사라졌나?
Want to know my age?
<laughs> 점멸 있냐 없냐? 없어? 없으면 죽어. <laughs> 도태 있지롱. 아이씨, 아이, 저 점멸 없었는데. 아이. 아, 점멸 없는 거 개귀엽네. <laughs> 얼마나 살고 싶었겠어. 그러니까요. 아, 그때 클로드 만화 없어질 때 그록도 없어졌나 보구나. 아, 근데 그록은 인기가 너무 없어가지고 없어진지도 몰랐네.
Rook doesn't want to be your enemy.
왜 자꾸 때리냐 너? 또 왜 자꾸 때려 나? 어, 뭐야 이거. 아씨. 와, 근성 개질이네. 끝까지 살아있잖아. 와, 절카 떴다. 진짜 개세졌다. 진짜 레알이다 이제.
Have you ever seen an ancient one?
아, 근데 우리나라가 진짜 롤이 솔직히 말해서 맨날 망해간다 망해간다 했는데 이번이 진짜 거의 망할 필이었는데 롤드컵 때문에 완전 개떡상했죠. 내일 일이 좀 많이 있어도 들어가요. 미션 즐거워. 아, 제가 더 즐거웠죠. 우리 호주님 들어가시고요. 또 호주님 덕분에 우리 방송 또 재밌게 했네요. 자, 감사합니다. 길이 막혔네? 어디로 도망갈 거지? 어디로 도망갈 거지? 궁 썼는데요. 도태 잡수세요. 아직 안 끝났으니까요. 아, 이게 확실히 이제 후반 오니까 <clears throat> MOBA 안 되네.
Have you ever seen an ancient one?
궁 써 임마. 죽어 그럼. 뭐야 이거. 궁 끝나면 써야지. 궁 끝나면 돌려야지. 도태 갈겨야지. 아, 뭐야. 벽에도 딜이 있어.
그만 좀 해라. 아, 어디까지 쫓아오냐. 나 좀 도와줄래?
Likes
안 돼. 아씨.
so tired. I'm going to sleep.
야, 근데 조이도 왜 이렇게 세지 저거? 살짝 킹값만 판이 됐네? 마법텐 존슨이요? 아, 근데 그거 하면은 10대 해야 돼갖고. 킬 올라가는 킬 올라가는 시간보다 데스 올라가는 게 더 빨라갖고.
Want to know my age?
아니요? 박태원 안 가요.
Enemy.
궁 쓰고 일로 튀겠지? 도망갔다가 위에밖에 없잖아. <laughs> 와, 뭐야 이거! 아우, 그렇지. 와, 저거를 벽을 넘어가 버리네. 와, IQ 150 플레이라고 생각했는데.
Groot is powerful.
내가 어느 순간부터 라인을 안 먹고 있어가지고. 아, 나 라인 안 먹은 지 진짜 오래됐다, 맞죠? 아이, 딜 안 들어가는 거 봐. 뭐야? 야, 씨, 얘 뭐야? 사이보그 개딱딱이 됐는데? 지금 화가 많이 났나 보다. 아니, 사이보그 개딱딱이 됐는데?
Likes sleeping.
Airborne nerf가 많이 빡센 것 같더라고요, 확실히.
Groot is powerful.
근데 솔직히 말해서 존슨은 잘하는 사람이 잘해봤자 그 다른 탱커 잘하는 사람이 훨씬 무섭고, 존슨 잘하는 사람도 결국 잘해도 반반이라서 걔는 사고가 어떻게 날지 모르니까. 맞아라 좀. 개매는 궁극기네. 모스코프 뭐야? 야, 가면 끝난 거 아니야? 아, 아니구나. 아, 내가 지금 방금 레슬리 못 가게 막았으면 게임 끝난 거였는데, 맞죠? 뭐야, 끝났네? 뭐야 이거? 뭐야? 졌잖아. 혼자 놀다 끝났잖아. 자, 일단은 저 빠르게 화장실 갔다가 물 좀 떠올게요.